가뭄으로 농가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모처럼 대지를 적셔주는 단비가 내렸습니다. 마늘이나 양파와 같은 밭작물은 물론이고 개화 시기를 거친 복숭아와 같은 과수 농가도 단비를 반겼습니다. 이번 단비가 농작물 생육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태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작물이 생육하는 시기에는 수분 공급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마늘 농사의 경우 뿌리에서 양분을 충분히 흡수해야 할 시기입니다. 그런데 땅이 메말라 있으면 이런 기능이 원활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생육을 돕기 위해 농가마다 비료를 뿌려줘야 하는데 비가 오지 않아 애를 먹었습니다.
비료를 줄 때 비가 없으면은, 물이 없으면은 결국 비료, 비료가 녹지 않습니다. 비료가 녹아야만이 작물이 흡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복숭아 농가마다 차이는 있지만 개화 시기에도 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수정에 필요한 꿀벌이 부족한 가운데 비라도 내려주면 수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곤충과 바람이 아닌 물에 의해 수분이 이루어지는 수매화 방식입니다. 이번 비는 과수의 뿌리 발달에도 영향을 줘 고품질의 복숭아 생산에 도움이 됩니다. 농작물 생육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삼월에 청도에 내린 강수량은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평균 강수량 칠십구 점 오 밀리미터의 절반 수준입니다. 충분하지는 않아도 이번 비가 더 반가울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억수로 반가운 비죠, 이 비가. 좀 나무 생육에도 좋고 우리가 인공수분 시켜야 되는데 빗물이 또 인공수분 시켜주고 하는 그런 거기 되니까 너무 좋아요.
이번 비로 인해서 어, 마늘의 구비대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복숭아의 어, 결실 향상과 뿌리 발달에 도움을 주어 어, 향후 작물 생육에 상당히 좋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사월에도 강수량이 평년보다 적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가뭄 대책을 미리 세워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MBC 뉴스 한태연입니다.